안녕하세요. 쉽고 재미있는 꽉스TV 곽복선 교수입니다. 오늘은 중국 역사 속의 라이벌 두 번째 시간으로 소진과 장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세치혀가 백만 대군보다 강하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습니까? 중국의 세치혀로 실제로 백만 대군보다 더 활약을 했던 두 사람이 바로 소진과 장의입니다. 우리는 이 사람들을 역사 속에서 종횡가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두 사람이 주장했던 것이 합종, 연횡, 그래서 합종의 종, 연횡의 횡, 그래서 종횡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소진과 장의는 귀국자라는 그 당시에 뛰어난 인물의 제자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귀국자 생각나십니까? 저희가 전편에서 말씀드렸던 손빈과 방연도 귀국자의 제자였습니다. 이 소진은 수업이 다 끝나고 나서요, 이제 생각했죠. 아, 이거 내가 좀 한번 활약을 해서 이름을 떨쳐보겠다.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도 어떻습니까? 좀 이왕이면 강력한 국가에 가서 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 당시가 전국시대였죠. 지금으로부터 약 2300년 전인데요. 그 당시 7개 국가가 남아 있었습니다. 물론 그 동주가 있긴 있었습니다만은 거의 뭐 존재하지 않는 국가 비슷했기 때문에 그냥 낙양에만 있었죠. 그래서 사실 주는 별로 치지 않고 전국 칠웅이라고 그랬는데요. 그 중에 가장 강한 나라가 서쪽에 있었던 이 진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나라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자기가 어떤 사람이다 이런 걸 설명을 하고 진왕한테 계책을 올렸습니다. 이 동쪽 나라들을 하나하나 해서 격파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쭉 했더니, 그래, 네 말은 맞는데 지금 우리 진나라의 실력으로는 그렇게 할 실력이 아직 안 된다. 그래서 이 사람이 실망을 하고 이제 돌아오게 되죠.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 소진이 가기 바로 얼마 전에 상앙 한비자 할 때 법가의 그 유명한 상앙이 거기서 이제 이 재상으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워낙 엄격하고 가혹한 정책, 법가의 정책을 하다 보니까 결국 사람들한테 이 인망을 잃고 죽게 되죠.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온 또 다른 사람을 어떤 재상의 직위에, 물론 여기서 말하는 재상은 여러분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중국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정말로 국가의 모든 군사라든가 내정이라든가 이런 걸 다루는 재상이 따로 있고요. 지금 말하는 재상은 외국에서 온 사람들로서 주로 외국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다루는 사람을 이제 또 재상이라고 칭해줬는데요.
어쨌건 이 사람을 또 그렇게 하기가 어려웠던 겁니다. 국내 상황이 그래서. 그래서 결국 진왕이 거절을 했고 소진은 약간 낙담을 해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자기가 생각해 봤습니다. 좋다. 그러면 내가 진나라를 대항하는 이런 세력을 하나 만들겠다. 그래서 진을 꼼짝 못하게 만들겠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어디를 가느냐? 지금으로 치면 북경이랑 그 동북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연나라라는 데로 갔습니다. 연은 사실 그렇게 강한 나라가 아니죠. 지금도 북경에 가보면 연경맥주라고 있습니다. 연경맥주. 그 연이 이제 거기서 나오는데 제비 연자 쓰고 있죠. 그 연에 가서 설득을 했습니다. 자, 연이 니네 사실 생각해봐라. 맨날 조나라랑 싸움하고 있는데 이제 연의 옆에 붙어있는 나라가 이제 조나라고요. 밑으로 있는 나라가 제나라인데 연이 조랑 매일 싸움하는데 조나라한테 맨날 지지 않느냐. 그 조나라 워낙 강한데 문제는 뭐냐면 조나라는 또 진나라랑 싸움한다. 근데 진나라가 더 강하다. 그래서 진나라가 만약에 조나라를 먹게 되면 또는 조나라랑 연합해서 니네 나라를 치면 연나라는 없어진다. 그 대왕께서는 어떻게 하실 거냐? 그랬더니 연왕이 어떻게 하면 좋으느냐? 그러니까 나한테 맡겨라. 내가 연나라를 위해서 뛰겠다. 나는 조나라에 가서 내가 설득을 해서 당신 나라와 연합을 하게 하겠다. 어떠냐? 그랬더니 연왕이 듣고 보니까 뭐 손해날 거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재상의 지위를 주면서 많은 그 재물을 줬습니다. 왜? 시종과 재물을 줘서 자, 이 사람을 멋있게 이제 꾸며가지고 네가 가서 연나라 왕의 그 위임을 받아왔다. 그래서 조나라 왕을 좀 설득해라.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조나라에 가서 이제 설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나라 왕도 얘기를 듣고 보니 아, 맨날 진나라한테 지고 땅 뺏기고 이러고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연나라랑 싸움할 게 아니라 연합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성공적으로 두 나라를 이제 설득을 해서 이제 결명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어디로 갔냐면 그 남쪽에 또 이 조나라 밑에 남쪽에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가 두 개가 있는데요. 둘 다 국경을 진나라랑 마주하고 있는데 하나는 위나라, 하나는 한나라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나라로 갔죠. 한나라에 가서 얘기를 했습니다. 니네 맨날 진나라한테 괴롭힘을 당하고 있고 위나라한테도 그러고 초나라한테도 그러는데 내가 좋은 계책을 알려주겠다. 조나라랑 손을 잡아라. 지금 연나라랑 조나라가 연합돼 있는데 이렇게 잡으면 다른 놈이 못 건든다. 만약에 위나라가 너희를 건드리면 어떻게 하겠느냐. 조나라가 도와줄 것이다.
또 진나라와도 마찬가지다. 이제 그렇게 해서 설득이 됐고 위나라도 설득이 됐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동쪽에 있는 그 제나라로 갔죠. 지금은 산동지방인데요. 그 제에 가면 그 당시 그 유물들이 꽤 있습니다. 유적이라. 그래서 이제 제나라에 갔는데 제나라한테 이제 설득을 했습니다. 제나라는 사실 생각해 보니까 자기는 진나라랑 직접 싸울 일이 없어요. 왜냐면 중간에 그 한나라, 위나라, 조나라가 껴있기 때문에 자기네랑은 저 멀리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소진이 얼마나 얘기를 조리 있게 하냐면, 야, 만약에 조나라랑 한나라랑 위나라가 진나라랑 붙어가지고 너희를 공격해오면 니네 어려워진다. 예를 들어 초나라까지 진나라 편이 되고 그러면 너희는 왼쪽에서 밑에서 또 연나라까지 하면 위에서 이렇게 공격을 당하면 이거 대왕의 나라가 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제나라 왕이 생각해 보니까 어? 이렇게 안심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니네? 그래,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랬더니 이 나라들이랑 힘을 합쳐서 진나라와 싸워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설득을 했죠. 그래서 오케이 이렇게 됐고 이 사람이 마지막으로 초나라를 갔습니다. 그래서 초나라도 비슷한 논리로 설득을 해서 제 뒤에 보이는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이 여섯 나라가 똘똘 뭉친 겁니다. 똘똘 뭉쳐서 서쪽에 있는 진나라를 대적하는 거. 요게 바로 합종입니다. 종이란 말은 세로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6개 국가가 연합해서 이쪽에 있는 진나라와 대항한다. 그래서 진나라가 사실 BC 333년, 외기도 쉬우시죠? BC 333년에 이 합종책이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소진이 6개 국가의 재상의 그 도장을 다 갖게 되는 아주 중국 역사상 드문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요. 진나라가 보니까 야, 이거 그래서 15년 동안 제대로 이 6개 나라에 대해서 공격을 잘 못합니다. 물론 그 중간에 여러 가지 변화가 있긴 했었습니다만은 그래서 합종책이 이제 성공을 했죠. 그런데 그 소진의 친구인 장의는 사실 세치혀로 이제 자기도 돌아다니면서 성공을 하려고 돌아다녔는데 처음에 초나라에 갔습니다. 초나라는 지금 어디냐면 그 양자강 일대입니다. 그래서 수도는 이제 양자강 위쪽에 있었습니다만은 그 양자강 일대로 해서 큰 제국이었는데요. 거기 가서 이제 왕을 이제 설득을 하려고 그랬었는데 오히려 이 보물을 훔쳤다는 옥, 옛날에 옥이 이제 보물 중에 보물이었는데요. 그 제기로 쓰이는 옥을 훔쳤다는 제목으로 곤장을 수백 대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의 이제 죽을 판이 돼서 겨우 기어서 이제 집에 왔어요. 집에 왔더니 부인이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냐? 너 말이야, 어? 그 잘나 빠졌다고 맨날 세치어로 떠들고 뭐 내가 벼슬한다는데 별소리 다 하더니 네 꼬라지를 봐라. 지금 두들겨 맞고 와서. 그러면서 부인이 하도 기가 막히게 막 엉엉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봐 이봐, 울지 마, 울지 말고 내 입안에 내 혀가 제대로 있나 나 좀 봐줘. 그리고 혀를 이렇게 쏙 내밀었더니 부인이 기가 막혀서 보면서 혀는 이상 없다 그랬더니 걱정하지 마. 이 혀만 제대로 있으면 언제든지 성공할 수 있어. 당신 가만히 있구려. 이렇게 이제 위안을 했던 아주 재미난 얘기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아, 그러면 초나라는 안 되겠다. 어디로 갈까? 그러고 있는데 소진이 그때 부른 겁니다. 그 당시에 이제 소진은 조나라에 있었는데요. 야, 너 뭐하니? 와라. 그래서 이제 이 장의가 아, 그래, 친구가 부르니 가야겠다. 아주 기분이 좋았죠. 이놈이 뭔가 한 뼘을 주려고 그러나 보다. 그런데 소진은 다른 속셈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귀국자 밑에서 공부할 때에 자기가 판단할 때 보니까 이 장의가 자기보다 한 수 위인 거예요. 그래서 야, 이 장의가 진나라로 가면 내 합종책이 깨질 수 있다. 내가 지금 이런 걸 다 하는데 장의를 어떻게 설득을 해야겠네. 그래서 이제 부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장의가 소진이 부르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한 달음에 달려갔습니다. 여보 기다려! 내가 갔다 올게. 그리고 이제 갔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갔더니 소진이 안 만나는 거예요. 나 바빠. 어째? 이러면서 야, 친구 왔다고 전해줘. 그럼 하인 내려와서 아, 재상께서 지금 바쁘십니다. 어쩌십니다. 짜증나죠? 근데 한참 있다가 이제 드디어 며칠 후에 소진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우리 친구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서로 막 껴안고 뭐 술 한잔하고 이러지 않겠습니까? 오랜만에 만났으니까요. 그리고 귀국자 밑에서도 서로 이제 친했었기 때문에 이제 당연히 장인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닙니다. 소진은 몇 계단 위에 이렇게 서 있고요. 장인은 이 밑에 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소진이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너 왔냐? 그러면서 이제 그래, 사실 내가 네가 필요해서 불렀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네 재주 갖고는 안 될 것 같다. 미안하지만 돌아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저 같으면 정말 올라와서 한판 붙었겠죠. 근데 뭐 붙을 수도 없겠죠. 옆에 호위무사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장의가 속으로 이를 갈았습니다. 그래, 너 두고 보자. 내가 반드시 너한테 복수한다. 이러고 이제 이 사람이 돌아오면서 생각한 거예요. 아, 이거 어디로 가나? 그 다른 나라들을 보니까, 아, 이게 보니까 위나라, 한나라 다 약하고 연나라도 약하고 제나라도 뭐 별로고 초나라는 이미 거절당했고 가장 강한 국가가 아, 진나라구나. 그래서 이제 진나라로 갔습니다.
그래서 진나라에 가서 이제 왕에게 얘기를 했죠. 요새 합종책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 그랬더니 그래, 무슨 대책이 있어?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얘기를 한 겁니다. 아, 제가 제후들을 전부 설득해서 진나라와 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연횡책을 그려놨는데요. 화면을 보시면 진나라에서 한 나라씩, 예를 들어 진과 조, 진과 위, 진과 한, 진과 초, 진과 연, 진과 제, 이런 식으로 동맹을 맺게 한 게 연횡책입니다. 그런데 합종책이 깨지게 되는데 결정적으로 역할을 했던 게 초나라 회왕입니다. 이 사람은 정말 어리석은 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중국의 유명한 역사가인 뻐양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런 놈이 어떻게 왕이 됐느냐, 이거 진짜 인간 같지도 않은 놈이다 라고 정말 혹평했던 왕이 회왕인데요. 회왕한테 이 장의가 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당신이 합종책을 깨고 진나라와 동맹을 맺으면 우리가 600리에 이르는 땅을 주겠다. 솔깃하죠? 옛날에 땅이 북녘이니까 600리에 이르는 땅을 주겠다 그랬더니 회왕이 갑자기 오! 그러냐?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냐? 그랬더니 가장 동쪽에 있는 제 나라, 사실 당신네 나라 도와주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 그러니 제 나라랑 단결을 해라. 그리고 또 이 진나라에서 미인과 뭐 재물도 많이 보내준다 이러니까 회왕이 솔깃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그랬어요. 그래? 네 말대로 하겠다 그랬더니 그 당시에 초나라에 진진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원래는 진나라에서 활동하다 이제 초나라로 온 사람입니다. 진나라에서 이제 쓰임을 못 받았죠. 그래서 이 사람이 장의 때문에 어떻게 보면 쫓겨났던 사람이라 얘기를 한 겁니다. 대왕이시여, 이 말을 들으시면 안 됩니다. 그랬더니 야, 너 뭔 소리야? 내가 600리 땅을 얻는다는데 너 배 아프니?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이 세상 어디에도 이런 식으로 해서 성공한 경우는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대왕께서 제 나라와 결별을 하고 진나라에 맺는다는 건 무슨 얘기냐? 진나라는 대왕을 중시하는 게 아니라 합종책을 깨기 위해서 당신한테 이런 제의를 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진나라가 만약에 왕께서 이 제나라와 연합이 되어 있지 않다면 초나라를 절대로 중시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제나라와 동맹을 깨고 나면 절대로 초나라를 중시하지 않게 되고 결국 나중에는 진나라한테 먹힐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막 화를 벌컥 내면서 네 무슨 소리 하고 있느냐? 재상이 와서 얘기하는데 설마 거짓말을 하겠느냐? 그래서 이제 장군을 따라서 이제 장이랑 같이 가게 합니다. 초나라, 진나라에. 그랬더니 장이가 일부러 말을 타고 가다가 떨어집니다. 떨어져서 다쳤다 그러고 집에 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는 3개월 동안 안 만나주는 겁니다. 이 초나라에 같이 쫓아간 사신을. 그 3개월 후에 나타났는데, 이제, 야, 빨리 니네가 약속한 땅을 다오. 그랬더니 장이가 뭐라 그랬게요? 야, 너 아직도 안 갔어? 여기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6리를 준다 그러지 않았느냐? 600리가 아니라 그건 니네 왕께서 잘못 들은 거다. 그랬더니 이 사신이 기가 막히죠. 이게 말도 안, 야, 나도 들었는데 무슨 소리야? 나는 6리라고 그랬어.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 초나라는 그 600리를 얻겠다는 욕심에 제 나라와 이미 단교를 했죠. 단교하고 막 왕한테 욕설까지 퍼붓는 이런 일들이 벌어져서 결국은 초나라로 인해서 이 합중책이 깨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연형책으로 가서 결국 진나라가 의도했던 대로 한나라 한나라인데 다 잡아먹어서 천하 통일을 하게 되는데요. 이 장이란 사람은 소진이 살아있을 때까지는 합중책을 쓰지 않았습니다. 합중책을 깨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왜? 나중에 뭘 알게 됐냐면 자기가 진나라에서 재상직에 오르고 나니까 자기를 재상직에 오르도록 도와줬던 사람이 있습니다. 뭐 마차도 마련해주고 재물도 주고 그랬었는데 이 사람한테 이제 은혜를 갚으려고 그랬겠죠. 야, 네 덕에 내가 재상이 됐다. 고맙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소진이 보낸 부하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진나라에서 성공하도록 소진이 모든 재물을 준 겁니다. 왜? 소진의 합종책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깰 수 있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다고 우리 소진께서 말씀하셨고, 그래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당신이 재상이 되도록 도와드렸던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소진 합종책을 깨겠습니까? 그래서 이 장의는 그 얘기를 듣고 나자, 그래, 소진한테 전해주거라. 소진이 살아있는 한 내가 절대로 소진의 합종책을 깨는 연형책을 쓰지는 않겠다고 얘기하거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서 사실 소진이 죽고 나서 318년, 그러니까 BC니까요. 거꾸로 계산하셔야겠죠. 약 15년 후인 318년에 아까 말씀드린 초나라와 이제 그런 일을 벌이면서 실제 연형책을 써서 합종책을 완전히 깨버리고 그 육국을 다 먹게 됩니다. 근데 6개 나라는 참 바보들이죠. 왜냐면 약한 나라끼리는 서로 뭉쳐서 큰 놈이랑 싸움해야 되는데 조그만 이익 때문에 초나라가 자기를 지켜줄 수 있는 이 동맹을 깨고 또 제 나라와 같이 강력한 나라와의 동맹을 깨고 일로 붙은 겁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현대 정치에도 이러한 어리석은 그런 정치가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세계 역사 보시면서 알게 될 겁니다. 우리나라 역사나 세계 역사를 보시면 이런 사람들이 수없이 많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런 지도자를 만나면 그 나라가 불행하게 되겠죠. 어쨌건 소진과 장의는 그 당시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합종책과 연영책을 쓰면서 전국적인 판도를 바꿔갔던 아주 뛰어난 걸출한 인물들이었습니다. 좀 더 재미난 얘기들 많습니다만 시간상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